구독, 좋아요 하시면 먹었어.
휩쓸릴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런 거 잘못된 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옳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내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처남이 연락이 왔어요. 저한테. 처남이 연락이 와가지고 누가 괴롭힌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참 처남이 사업을 하는, 개인 사업을 좀 작은 걸 하는데 누가 괴롭힌다고 이게 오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우리 안티들이 처남 개인 신상하고 개인 정보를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SNS 그 홍보하는 게 있어요. 가게 홍보 좀 하고 거기에다가 막 억수로 막 비난 댓글, 막 비하 댓글, 막 새벽에 전화해가지고 끊고 못 살게 하고 괴롭히고 막. 예. 우리 처남이 참다 참다 못 참아가지고 나한테 이 연락이 왔더라고요. 내가 아, 우리 처남이 뭔 잘못이 있습니까? 하, 사람이 이거 참 너무 가하더라고. 기쁜 길이 어서 없나. 사람이 와, 가족 건드니까 사람이 무섭다 진짜네. 거짓말 안 하고요. 그 애들 키우는 아빠인데 잘 살아보려고 열심히 그 성실하게 그 일하는 사람인데 왜 거기 가가지고 처남이 그 멘탈이 나갔어요. 신상하고 개인정보
이분 방송 아예 몰라요, 저남은.
그러고 막 새벽에 잠도 못 자게 그 전화하고 끊고 괴롭히고 참 그 비하 댓글 달고 말입니다. 우리 그 처남이 뭔 잘못을 했습니까? 사람이 그렇게까지 하면 안 됩니다, 그거. 예. 그래가지고 내가 그 처남이 그 사업하는데 도움을 주지는 못할 망정 이 내가 지금 민폐를 끼치고 있어요, 지금. 내가 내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 이 내를 까는 거는 내가 얼마든지 참을 수가 있고 괜찮은데 이 가족을 건드니까 아 이거 막 그래. 내가 일단 처남한테 상황 설명을 했어요. 뭐 일절 대응하지 말고 그냥 뭐 좀 모른 척 좀 해도 좀 힘들겠지만 내가 그래 좋게 얘기했는데 금숙이 누나 어서 오고. 그러니까 내가 이거 가족 건드리는 거 무슨 팩트와 증거로 이렇게 괴롭히고, 우리 그 장인어른 돌아가셔가지고 우리 장모님이 처남하고 우리 복이하고 억수로 힘들게 어렵게 키우셨거든요. 여자의 몸으로. 예, 아파트 험한 일 하면서 너무 그렇게 힘들게 키우셨어요. 근데 그러다가 뭐 안티들이 그 뭐 부모들을 뭐 살리고 죽이고 하니까 내 이거 뭐 황당해가지고 어이가 없어갖고 어제부터, 예, 그러니까 우리 좋아해 주시는 분들한테 해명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장모님하고 전화 한 통화 내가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설날이고 하니까 이게 설날 안부 전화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전화 한 통화 해가지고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예. 장모님한테 전화 한 통 해봐. 내가 우리가 만도 이렇게까지 하는가 모르겠어. 그래도 우리 그 좋아해 주시는 팬들을 위해서 이렇게 알 권리가 있으니까.
누르게요.
했나?
스피커.
오늘 조용해.
어. 일 아직 안 끝났나?
아, 일 안 끝나셨나?
어,
아, 어머니.
응?
<laughs> 이서방입니다.
어이,
예, 아직 일하세요?
아니, 나 뭐 자네 전화 오면 깜짝깜짝 놀래.
아, 그럼 <laughs> 댁에 들어오셨습니까?
아, 응.
아, 요즘 날 추운데 좀,
그럴 때 지내지 뭐.
아, 어머니 뭐 하세요?
어, 지금 뭐 밖에서 뭐 좀 해.
아, 그럼 나중에 전화할까요?
왜? 괜찮아.
아, 날 추운데 요즘 뭐 건강은 어떠신가 해가지고요.
아, 그래?
<laughs> 예, 무릎 괜찮으세요?
뭔 일은 없지? 어,
아, 그 며칠 있으면 설날이잖아요.
올해는 무릎이 괜찮네.
아, 무릎 괜찮아요? 그 약효를 톡톡히 보신 거 아닙니까, 어머니?
어. <laughs> 몰라, 올해는 이상해. 무릎이 괜찮고, 어깨 쭉 떼기가 아파.
아, 어깨가 아프세요?
어, 어깨 쭉 떼기.
아, 그거 조금 더 먹으면 어깨도 괜찮아질 거예요.
근데 그거 똑같은 걸 먹어야 되지.
예, 예, 예.
근데 알아, 약국에 간게 딴 걸 줘갖고, 나 집에 와서 본게 딴 거단 말이지. 나 분명히 그걸 핸드폰을 보여줬는데.
아, 아, 그래요. 그게 요즘 사람들이 많이 사가지고 그래 없다더라고.
그런다 그러대. 사람들이 많이 사간다 그러대.
예.
그러면서 그걸 이를 주니까 회사 이름이 달라.
예, 그럼 제가 뭡니까. 설날에 가가지고 내가 좀 챙겨갈게요, 어머니. 그래.
아, 여기 큰 약국에 가면 있을 거네.
예. 그리고,
응.
내가 항상 작년도 그렇지만 설날에 어머님 뵈러 갈 때 맨날 밥만 먹고 집에 오고 밥만 먹고 집에 오고 이래가지고 좀 죄송해가지고
어. 뭐가 죄송해. 아이고.
올해는 한 1박 2일로 해가지고 좀
그래, 하루 종일 자고 가.
예, 예, 가족끼리 그래 좀 시간을 좀 보내려고요.
그래, 술도 한잔 같이 하고.
<laughs> 예, 처남하고도, 예, 그래, 처남하고도, 그 뭐 좀 이게, 예, 예, 예.
그래, 제사 모시고 그러고 와. 응. 서로 풀어야지, 뭐, 성이랑.
한잔하고,
그래. 그 자매가 그러고 살면 쓰겠는가.
<laughs> 어머님 그리고 1박 2일로 가는데, 그 시간적 여유도 있는데, 그 장인어른 혹시
응. 우리는 서울인데.
산소가.
아, 장인어른 산소가 그 지금 경기도 있지요.
성미 그거 잘 다 알 텐데 거기서 가봐서.
아, 설날에는 갑니까?
설날에?
제삿날에만 갑니까?
예, 한번 가야 되는 추석에 가야지 추워서.
추석에요? 아, 그럼 제삿날에만 가고 설날에는 잘 안 가나 보지요?
못 가. 저번에 추석에 딱 한 번 갔다 왔어.
아, 추석에 갔다 오셨어요.
저번에.
예.
작년에, 올해는 못 가고 재작년에.
예. 아니, 산소도 너무 먼데,
그러니까 너무 멀단 말이지.
요즘은 그 시국이 좀 좋아져가지고 다 그, 뭐야, 납골당에 모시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제 하려고.
아, 예, 예. 그거 하는 게 좋습니다, 어머니.
이제 하려고. 승희가 조금, 승희가 신경 써야 된대, 안 쓸게.
예. 그래가 해가지고 집 가까운 데다가 그 납골당에 모시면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프진 않은가, 선미?
그, 좀 이제 뭐, 다이어트 하려고 노력하는데, 음식을 너무 좋아하니까
응, 그대로지. 그러니까 그대로지.
조금 빠졌어요, 어머니, 그래도.
왜 빼냐, 자네 거짓말 잘.
<laughs>
아이고, 빼야 되겠다.
어머니, 그, 지금 바쁘신 것 같은데, 설날에 찾아뵐게요.
응.
예, 어머니, 그 건강 조심하시고요.
응.
예. 뭐, 피차 뭐, 긴 말은 안 하겠습니다. 가족은 좀 제발 좀 건들지 마세요. 알았죠? 좀 부탁드릴게요. 예. 비니 기 하나 잡고 올린다는데, 그거 악마의 편집이고 사진을 보시면요, 목덜미입니다. 새끼 때는 목덜미를 들 수가 있어요. 그것도 생방송 중이었어요. 목덜미를 밥 먹는데 비니가 밥 안에 있는 뭘 먹으려 해가지고 내가 한 손으로 잡아가지고 옆에다가 옮겨놨어요. 그 옮기는 장면에서 사진을 탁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악마의 편집을 만든 거죠. 이렇게 사진이 아니고 생방송 영상이었어요. 새끼 때 좋은 기억으로 목덜미 드는 거는요 괜찮아요. 어미들이 새끼 움직일 때 목덜미를 물고 옮기거든요. 좋은 기억으로 옮기는 거는 괜찮아요. 안 좋은 기억을 심어주면 안 되지만은. 그리고 귀를 잡으면요 강아지가 그렇게 못 있습니다. 생방송 중에 귀 잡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래가 깨갱 해가지고 들리지도 않아요. 강아지가. 예, 아파 죽습니다. 사람이 그 생각하면 다 답이 나오는 건데. 예, 귀가 아닙니다.
절대 안 울어요.
목덜미입니다. 생방송 중이었어요. 아프리카 방송 때. 8년 전에. 비니 한 6개월 되는 날인가 한 8년 전이에요. 목덜미를 새끼 때 들어가지고 옆에 우리 밥 먹는데 자꾸 뭘 주워 먹으려고 그래가지고 옆에다 옮기는 요 영상 장면에 딱 사진 찍어가지고 악마의 편집을 한 거예요. 귀가 아니고 목덜미. 귀 잡으면요 강아지 그렇게 못 있습니다. 아, 완전 이래 돼요. 깨갱깨갱 하고 난리 납니다. 잡지도 못하고. 예.
뽕뿌야 어서 온나. 비타민 어서 오고. 제발 내 다른 거는 다 이렇게 뭐 까고 이렇게 내가 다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예, 제발 가족은 좀, 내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은 좀, 예, 양해를 좀 해주십시오. 예. 다른 거 뭐 까는 거 내가 다 허용할게요. 예. 그리고 보기하고 가족을 조금, 보기가 멘탈이 약해가지고 괴롭히면은 힘들어합니다. 예, 우리 보기하고 가족은 조금 좀 놔두십시오. 알았죠? 에이, 절대 기 아니죠. 기 잡으면 난리 납니다. 강아지도 못, 이게 들지도 못해요. 난리 나요. 막 깨갱깨갱 하면서 난리 나는데. 예. 그리고 생방송 중에 기 잡았으면 그 동물 학대로 벌써 신고당해가지고 제재받았죠. 예. 뺀 적이 있어요. 요요 와가지고. 요요 와가지고 다 붙잡았어요. 예. 이게 다이어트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이어트 해가 빼면은 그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유지가 잘 안 돼. <laughs> 예. 방금 장모님하고 통화했지 않습니까? 제발 좀 가족 얘기는 이제 여기서 그만 좀 해주십시오. 알았죠? 예. 뭐 내 까고 하는 건 괜찮습니다. 뭐 스트레스 푸십시오. 욕하고. 예. 우리 보기하고 가족은 조금, 알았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내가 힘들더라. 나도 힘들더라. 가족 건드니까. 예. 나도 어지간한 멘탈인데. 아이고. 처남한테 그 안 좋은 그 전화 받으니까 확 무너지더라. 예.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소음만 어서와. 오늘 맛있는 거 하나 시켜 먹읍시다. 예. 맛있는 거 하나 시켜 먹고. 예. 그리고 아까 그 고아원 얘기하셨는데, 고아원은 10년 전 일이에요. 10년 전 일이고, 그때 당시 시청자 20명, 30명 볼 때예요. 그리고 그 당시는 인터넷 방송이란 자체가 생소할 때고, 기초 초속도 안 다질 시기고, 이런 기초 기본 이런 바탕이 안 깔린 완전 그 일점만 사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난잡한 그 인터넷 시절이신데, 내가 그 재밌게 방송하려고 이 컨텐츠를 따다 컨셉으로 우리 보기를 이제 고아원으로 지칭했지요. 그 하면 안 되는데. 그래, 오른쪽에 아들 하나, 왼쪽 배에 딸 하나. 예, 먹을 거 많이 주시고, 예, 후원 좀 많이 해주십시오. 이렇게. 그 방송을 한 10일에서 한 15일 정도 했어요. 그 컨텐츠를.
예. 전부 그 지금 떠댕이 악마의 편집이고 조작이고, 예. 그래가지고 시청자들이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 어? 그래, 무슨 그런 고아원을 지칭하노. 그래가 내가 잘못을 인식을 하고 사과드리고 시청자들한테 사과드리고 저 잘못을 반성하고 재발 방지 내가 약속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걸로 재밌게 방송하겠습니다. 그렇게 된 거예요. 예, 내가 이 복이 배를 괜히 고아원으로 지칭하고 아들, 딸 잘 키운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분란이 일어난 겁니다. 예. 그거는 우리가 잘못한 게 많으니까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예, 저희가 실수를 한 거고, 예, 잘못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해명이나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 그거는 무조건 우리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예. 근데 그게 자꾸 10년을 따라왔어요. 그게 방송하면서 날 바뀌면은 또 해명해라. 또 날 바뀌면은 해명해라. 그때뿐이에요. 이 10년을 쫓아왔어요. 지금 해명만 뭐 한 몇백 번 했어요. 사람이 살 수가 없죠. 사람이 다 살다 보면은 실수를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잘못한 거를 자기가 뭐 모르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잘못되지만 우리가 잘못된 것도 인정하고 재발방지 약속하고 그렇게 하는 건데, 뭐 좀 그래 하시더라고요. 맨날 이게 10년을 쫓아왔어요. 따라오더라고. 그럼 어제 뭐 그래 한 것처럼 그래 얘기를 하고 맨날 그래 쭉 따라다녔어요. 예. 요래 요래 하면서, 예, 얘기하세요. 예. 스트레스 푸세요. 괜찮습니다. 보기하고 가족만 조금 알았죠? 보기는 멘탈이 약하니까. 도천 아니라고? BHC라는데? 예. 오늘 방송 박정희가 좀 약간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회복 단계인데 저녁에 약을 먹으면은 뭐 졸려가지고 우리 방송 기다리다가 조금 보다 확 자쁜데 그래 막 좀 일찍 해달라고 난리 난리 구슬 지가지고 내가 방금 BHC라고 해도 오늘 BHC 뿌링클 시원하게 요 와가지고 맞박이 한번 까시고 지루 한번 까시고. 예. 동거다 동거. 내가 그 한 몇 달 전부터 얘기했잖아. 동거 중인데 10년 넘게 잘 살고 있다고. 그래.
델리만주 어서와. 네일아트도 어서온나. 내가 한두 달 전부터 내가 동거라고 내가 포기했다 아이가. 동거 중이고 10년 넘게 잘 살고 있다고. 그래. 어차피 사실혼 관계야. 여러분들이 증인이잖아. 10년 넘게 잘 살고 있는 거. 이거 법적으로 효력이 있는 사실혼 관계야. 됐지? 동거. 결혼한 상이나 마찬가지야. 이렇게 영상이 남아있잖아. 10년 동안 넘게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게 이게 영상으로 다 남겨있고 여러분들이 다 증인이기 때문에 이 사실혼이에요. 법적 효력이 있어요. 됐죠? 그래, 메시라 고맙다.
제발 부탁합니다. 동생은 제발 전화하지 마세요.
열심히 성실하게 사는 사람한테 왜?
저를 건드세요, 저를. 가족은 제발. 아이고, 힘들다, 진짜. 아이고.
아, 그래. 이거 치즈볼 소스 안 찍어 먹나? 그래, 어서와. 경자년 어서와. 치즈볼. 음. 음.
건강검진? 다행이네. 이거 어디 발라먹는 거야?
아니, 이거 느끼해.
잘 먹겠습니다. 하마영 어서와. 라리 어서와. 디디 어서와. 바다야 어서와. 초밥? 뭔 초밥? 이 소스 느끼하다는데? 아, 치밥. 아니, 그런 게 있나? 아. 구독 안 했다고 채팅 안 되고 그런 거 없는데. 찜질방 같은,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다는 걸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예. 오해는 하나씩 풀어야 되니까, 예. 아. 김복이 어서 온나?
겨드랑이 왜?
아이고, 진짜 힘들다.
차유린 어서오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